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모델 지망생만 골라 살해한 일명 글래머걸 킬러, 미국의 연쇄 살인범 하비 글래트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 할리우드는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특히 모델을 꿈꾸는 여성들에게 말이죠. 순진하고 경험이 부족한 여성들을 골라 살해하는 연쇄 살인범이 도사리고 있었거든요. 하비 글래트먼이라는 이름의 연쇄 살인범은 사진 작가로 위장하여 젊고 매력적인 여성들에게 잡지 모델을 제의한 뒤 자신의 아파트로 끌어들여 성폭행을 하고 살해하는 수법을 사용했습니다. 네 명의 희생자를 발생시킨 후에야 하비는 체포되었죠. 하비 글래트먼은 무엇 때문에 여성을 유혹하고 살해한 걸까요? 단순한 사이코패스일까요? 차라리 단순 사이코패스라면 이야기가 더 쉽겠지만 하비 글래트먼은 단순 살인마가 아니었습니다. 하비의 또 다른 이름은 조숙한 변태이죠. 하비 글래트먼은 천구백이십칠 년 십이월 십일 뉴욕 브롱크스에서 유대인 가정의 외동아들로 태어났습니다. 하비가 태어난 지 몇 년 후 가족은 콜로라도주 덴버로 이주했고 하비는 덴버에서 학교를 다니게 되었죠. 하비는 어릴 때부터 또래 아이들과는 달랐습니다. 일단 외모는 심슨에 나오는 캐릭터인 밀하우스를 닮았었죠. 동시에 아이큐 백삼십 정도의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머리가 꽤 좋음에도 친구들과 특히 여자들과 어울리지 못했던 하비는 엄청난 열등감에 휩싸여 있었죠. 사실 이런 친구들은 어릴 때 한두 명씩 다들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잘생겨질 수도 있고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도 있죠. 진짜 문제는 하비의 성격과 변태적 성향이었습니다. 하비는 또래의 다른 아이들이 좋아하는 평범한 활동에는 관심이 없는 반사회적인 아이였죠. 아주 어렸을 때부터 기분 변화가 심했고 자주 폭력적인 성향을 보였습니다. 이웃들은 그저 하비가 내성적이고 수줍음이 많은 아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비의 삐뚤어진 성향을 가장 먼저 알아챈 것은 그의 어머니 오필리아였죠. 오필리아는 추후에 뉴욕 데일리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하비가 가학적인 성적 경향을 보였다고 지적하면서 하비가 세 살이었을 때 나는 이상한 행동을 하는 모습을 몇 차례 발견했다고 말했습니다. 하비는 보통 사람이라면 웃지 않을 비극적인 순간이나 이상한 순간에서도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집중력이 나쁜 탓에 머리는 좋았지만 성적은 안 좋았죠. 엄격한 사람이었던 하비의 아버지는 아들을 가혹하게 처벌하였고 심지어는 집에 가두기도 하였습니다. 하비 아버지의 의도와는 반대로 처벌은 하비의 정신에 나쁜 영향을 끼칠 뿐이었죠. 십 대가 된 하비는 학교에서 왕따를 당하면서 상황은 더 악화되었습니다. 친구들은 하비의 왜소한 체구와 뻐드렁니를 비웃었고 하비는 괴롭힘으로 인해 자존감이 낮아지고 소녀들 앞에서 긴장하게 되었죠. 이런 이유에서인지 아니면 원래 하비의 타고난 성향이었는지 열한 살 때부터 하비는 성적 만족을 위해 올가미로 자신의 목을 조르곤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하비의 부모는 하비를 의사에게 데려갔지만 의사는 별다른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고 하비가 성장하는 단계를 겪고 있으며 곧 그 단계에서 벗어날 것이라고 말했죠. 하지만 몇 년이 흘러도 하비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에 입학한 하비의 행동은 더 가학적으로 변했습니다. 하비는 물건을 훔치기 위해 여성의 집에 침입하기 시작했죠. 거리에서 여성들을 따라다니며 범죄 대상을 물색한 후 집에 침입하여 여성들을 밧줄로 묶고 총으로 위협했습니다. 조금 이상한 점이 있다면 하비의 초기 범행 목적은 성폭행이나 살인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하비는 단순히 여자와 함께 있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실제로 경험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성에게 자신과 함께 침대에 눕도록 강요하거나 피해자의 몸을 만지고 스스로 위로를 하는 정도에 그쳤죠. 범죄를 저지르는 도중에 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하비의 범죄 행위가 발각된 것은 열여덟 살 때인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이었죠. 하비는 이번에도 남의 집에 침입하다 적발되어 재판을 받게 되었는데 강도 혐의로 재판을 기다리는 동안에도 다른 여성을 납치하고 폭행했습니다. 하비는 결국 실형을 선고받게 되었지만 교도소에서 성실하게 행동한 덕분에 천구백사십팔 년 가석방되죠. 하비가 감옥에서 석방된 후 어머니는 또 한 번 하비를 정신과 의사에게 데려갔습니다. 의사는 단순히 하비가 이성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말했죠. 그리고 댄스 수업에 참석하도록 권유했습니다. 하비의 심각성을 몰랐던 것이죠. 콜로라도 지역에서 많은 악명을 쌓은 탓에 하비는 콜로라도를 떠나 이곳저곳에서 다양한 범죄를 저지르며 살아갔습니다. 동시에 교도소에서 배운 티비 수리 기술로 돈을 벌었죠. 평범한 삶을 사는 듯 보이기도 했지만 오십 년대 초반부터 중반까지 자잘한 절도와 성폭행을 저질렀고 짧은 기간 동안 감옥에서 복역하고 석방되기 몇 차례 반복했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무슨 변화가 있었는지 연쇄살인마의 행적을 밟기 시작하죠. 로스앤젤레스로 향한 하비는 사진 작가로 활동하며 범죄 대상을 물색했습니다. 하비는 펄프 모델 에이전시의 사진 작가로 위장하여 젊고 전도 유망한 여배우나 모델에게 접근했죠. 하비의 첫 번째 희생자는 주디라는 이름의 십구 세 모델이었습니다. 주디에게는 딸이 한 명 있었는데 남편과는 장기간에 걸쳐 값비싼 양육권 싸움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사진작가로 위장한 하비가 펄프 잡지의 표지 모델이 되어준다면 오십 달러를 주겠다고 제안했을 때 주디는 제안에 바로 승낙했습니다. 너무나도 쉽게 주디를 자신의 아파트로 끌어들인 하비는 주디에게 곧장 총을 겨눠 위협한 뒤 몸을 밧줄로 묶고 수차례 몹쓸 짓을 했죠. 성폭행이 끝난 뒤에는 주디를 로스앤젤레스 외곽의 한적한 사막으로 몰아넣고 주디를 목졸라 죽인 뒤 시체를 사막에 유기했습니다. 하비는 주디를 살해하기 전 밧줄로 꽁꽁 묶은 주디의 사진을 찍었는데 이 사진들은 영어로 검색을 하면 인터넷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죠. 영상에서 사진들을 쓰면 제재를 당해서 댓글에 사이트 링크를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하비는 결혼 상대나 잠자리 상대를 찾는 신문 광고인 론리 하츠 광고를 통해 피해자를 찾기도 했습니다. 하비의 두 번째 희생자 셜리는 이 광고를 통해서 찾게 되었죠. 하비는 셜리를 댄스클럽에 데려가는 척하면서 유인하여 사막으로 데려가 주디에게 그랬듯 또다시 사진을 찍고 성폭행을 한 뒤 목졸라 살해했습니다. 다른 점은 셜리의 시신은 매장하지 않고 그대로 남겨두었다는 것이었죠. 하비의 세 번째 희생자 루스는 모델 에이전시를 통해 찾게 되었는데 이번에도 하비는 루스를 자신의 아파트로 불러들인 뒤 총구를 겨누고 밤새도록 몹쓸 짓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침이 되자 루스를 차에 태운 뒤 평소 방식대로 사막으로 데려가 살해했죠. 추후에 체포된 하비는 신문 중에 그녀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라고 밝히면서 그래서 저는 사진을 더 찍으면서 방해받지 않을 사막으로 가자고 말했어요. 우리는 에스콘디도 지역으로 차를 몰고 가서 하루의 대부분을 사막에서 보냈습니다 라고 말했죠. 좋아했다면서 왜 살해했냐는 질문에는 나는 더 많은 사진을 찍으면서 그녀를 죽이지 않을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했지만 아무런 해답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비의 네 번째 살인 시도는 다행히도 실패로 끝났죠. 천구백오십팔 년 칠월 하비는 모델 에이전시에 막 등록한 신인 모델 로레인을 차에 태웠습니다. 다행히도 로레인은 눈치가 빨랐죠. 하비가 할리우드와 반대 방향으로 운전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은 로레인은 불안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추후에 로레인은 당시 하비가 고속도로를 운전하면서 자신의 질문에 대답하지도 자신을 쳐다보지도 않으며 엄청난 속도로 달리기만 했다고 말했죠. 하비는 타이어에 펑크가 났다며 갑자기 차를 세우고는 로레인에게 총을 겨누며 묶으려고 했습니다. 로레인은 총구를 붙잡고 하비에게서 총을 빼앗으려고 했죠. 하비는 로레인에게 총을 놓으면 살려주겠다고 했지만 이 말을 믿지 않은 로레인은 하비의 손을 깨물고 극적으로 총을 빼앗았습니다. 영화 같네요. 그리고 하비에게 총을 겨누며 시간을 끄는 동안 마침 그 장소를 지나가던 순찰대원이 하비와 로레인을 발견하고 즉시 하비를 체포했죠. 그 결과 로레인은 유일하게 살아남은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경찰에 체포된 하비는 사건의 살인을 자백했고 피해자를 살해하기 전 찍은 사진들까지 경찰에게 넘기게 되었습니다. 하비는 일 급 살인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고 사형을 선고받았죠. 그런데 어째서였을까요? 하비는 사형 선고를 두려워하긴커녕 오히려 자신에게 사형을 선고해줄 것을 반복적으로 요청했고 심지어 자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아무것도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마치 사형을 받고 싶어 안달난 사람처럼 말이죠. 결국 하비는 천구백오십구 년 구월 십팔 일 교도소 가스실에서 청산가리로 처형되었습니다. 처형 후 그의 시신은 화장되었지만 어머니는 유고를 가져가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하비의 인생과 범죄 스토리는 여러 영화와 드라마 그리고 책에 영감을 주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에는 그의 캐릭터가 드래그넷이라는 영화 속에 등장하였고 넷플릭스 시리즈인 마인드헌터의 시즌이에서도 그의 이름이 언급되기도 했죠. 하비 글래트먼은 사이코패스로 태어난 걸까요? 그가 만약 제대로 된 훈육과 치료를 받았다면 어땠을까요? 그는 왜 마지막에 사형을 받고 싶어 했던 걸까요? 답을 알 수는 없지만 더 많은 희생자가 발생하기 전에 체포되어 다행이란 생각이 드네요. 여성 모델과 배우만 골라 살해한 미국의 연쇄 살인범 하비 글래트먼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